자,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자, 오늘 강의부터는 2023 수능 영어 독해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자, 1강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하면은 재생 속도를 1.25배속이나 1.5배속으로 올려서 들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The critical distinction. 자, 중요한 결정적인 차이가 되겠죠. 구별이 되겠죠. 뭐에 대한 to be made 만들어지는 뭐 사이에서 history 역사와 자연과학에서 만들어지는 중요한 구별은 뭐다? that 이하다 이렇게. The standing of explanations. 자, 설명에 관련된 입장이다 이런 얘기죠. 입장이다. 근데 그 설명은 more than put forward. 자, 이거는 PP입니다. put이 PP죠. 과거 분사죠. 지금 그래서 과거 분사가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기된 누구 역사가에 의해서 제기된 어떤 설명의 입장은 is much inferior. 훨씬 열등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To 대신 여기 that은 explanation standing을 얘기하겠네요. 이 that은 standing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과학적 설명의 입장보다 훨씬 더 열등하다라는 것이 바로 차이가 구별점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it may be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얘기죠. Scientific explanation 과학적 설명이 뭐뭐되니까요. 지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뭐 이 이하에 지나지 않는다. 즉 잠정적인 가설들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자, 이건 이제 한 발 물러서는 거죠. 그래서 가설이라고 하는 것은 입증된 건 아니고 어떤 누구 학자에 의해서 제기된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증된 theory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주장이다. 그래서 잠정적으로 누군가에서 주장되는 것에 no more than 지나지 않는다. But 그러나 they are for the most part 대체로 이제 그들은 대체로 뭐다? 가설들이다 이렇게. 무슨 가설들이다. 자, 여기서 on which 대신에 hypothesis가 들어간다 보면 되죠. 그럼 on hypothesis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 가설 위에, 그 가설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모든 사람들이. 자, 그리고 나서 qualified로 보려고 하는데 뒤에 또 본동사 보니까 이건 뭡니까? 준동사로서 과거분사로 쓰인 거죠. 수식합니다. 그래서 검증된 사람들이, 자격이 있는 사람들, 뭐 판단하는 것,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들이 뭐 한 것, in agreement 합의한 어디에? on hypothesis. 그러니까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는 합의한 대체로 합의한 가설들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과학적 어떤 설명이 완전하게 뭐 우리가 어떤 진실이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관련된 학자들이나 사람들이 대부분 동의를 했다는 거예요. 동의를 한 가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설득력을 가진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세미콜론 나왔죠. 이건 대등한 절이 온다는 얘기라고 했죠. and 혹은 but 이런 문장. 그리고 they may be superseded one day. 언젠가는 뭐 될 수 있다. 대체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hypothesis니까 이론이 아니죠. 검증이 아직 안 된 겁니다. 합의만 했을 뿐이고 다른 사람들끼리. 그래서 언젠간 이게 또 다른 대체 이론들에 의해서 대체될 수 있다는 얘기죠. 사라질 수 있다. 그러나 but for the time being, 당분간은 they represent, 그들은 나타낸다는 얘기죠. 뭐 nearest, 가장 근접한 possible, 가능한 근사치가 approximation, 근사치를 보여준다는 얘기. 어디에? 진실에 가까운 가장 근접한 근사치를 보여준다. 이렇게 여기도 왼쪽에 자, 단어들은 다 적혀 있으니까요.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단어 적어 주긴 하지만 이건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어야 되지. 이걸 보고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are commonly recognized as such. 그리고 일반적으로 인식된다. 어떻게? 그렇게 as such. In the matter of the historical explanation. 자, 여기서부터는 뭐죠? 문장이 전환됩니다. 그죠? In the matter부터 여기서 문장이 전환됩니다. 소재가 전환됩니다. 이제 과학적 내용이 아니라 뭐로? historical explanation으로. 그래서 이 단어를 잘 봐야 되겠죠? On the other hand. 자, 그래서 반면에 이런 역사적 설명은 어떤 학문적인 scholarly, 학문적인 blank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앞선 얘기는 과학적인 설명은 어떤 합의가 존재한다 그랬죠. In agreement, 그죠? 합의가 존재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agreement라는 말이 중요하게 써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뭡니까? 반면에 무엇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이 단어와 비슷한 단어가 이렇게 가야 된다는 우리가 이제 일단 유추할 수 있겠죠. 자, 이어서 해보면 The known facts may not be in doubt. 자, 그래서 어떤 알려진 사실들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how to interpret and explain them is matter of endless debate. 자, 여기서 또 힌트를 주게 되죠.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설명하느냐는 끊임없는 논쟁의 대상이다, 문제이다, 이렇게 끊임없이 서로 다툰다는 얘기죠, 말로써. 그러니까 이건 뭐가 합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agreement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여기도 뭐다? 합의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답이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보기를 보겠습니다. Prejudice. 이거 뭐죠? 편견이죠, 편견. 자, 들어갈 수 없겠고요. 그 다음에 consensus. 이거 합의죠, 합의. 동의.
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imagination, 상상. 이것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contradiction, 이건 뭐죠? 모순. 이것도 안 되고, 그 다음에 independence는 독립이죠. 자, 그래서 답은 합의로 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거 이제 쭉 이어서 보면 as example of English Civil War, 내전이죠. 영국 내전의 어떤 예에서 illustrated, 묘사했다시피, 그 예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렇게 되는 거죠. The faction hypothesis, 어떤 당쟁 파벌, 이건 이제 정치권에서 주로 쓰는 말입니다. 당쟁들, 파벌들의 가설은 has not superseded, 대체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지? 그 class conflict hypothesis, 어떤 계층 간의 투쟁 가설을 대체하지 않았다. 혹은 어떤 이데올로기는 그 이념이죠. 이념 가설을 대체하지 않았다. 그 말은 수없이 많은 가설들이 생겨나고 있지만 대체하지 못한다는 말은 뭐예요? 어느 게 옳은 건지 어떤 게 실제 진실과 가까운지를 다툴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very much alive, 여전히 활발하게 뭐 살아있고 그리고 받는다는 얘기죠. 아주 다른 강조점을 받는다, 강조를 받는다. 다른 역사학자들로부터. 그러니까 요 예는 이제 그 얘기입니다. 역사학적인 관점은 어떤 가설이 더 옳고 그르나를 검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 주장을 계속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체를 못 한다는 거죠. 다른 가설에 의해서. 그래서 반대로 그 자연과학은 더 특정한 이론 가설을 주장하고 그다음에 더 나은 가설이 나오면 대체가 된다. 그래서 더 진실이 다가갈 노력을 하는데 historical explanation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이 사람의 주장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려고 하면 안 돼요. 본인이 뭐 여기서 어떤 이쪽 분야에 조예가 깊다고 해도 수능은 주어진 글을 제대로 이해하냐 못하냐를 평가하는 글이지 여러분의 배경 지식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